허락은 받으면 되지. 얘네? 올려요?
네.
<laughs> 애들이 극한 공포에.
둘이 하나 더 올릴까, 양쪽으로?
어? 네. 응? 침이 진짜 어느 정도의, 어? 아니, 사람들이 너무 궁금해가지고.
그래서,
너무 귀여워. 진짜 강아지도 침을 맞으면은 얘네들도 여러 데 다 신경이 있잖아. 그래서 사지 마비된 거랑 또 어디 효과가 좋았죠, 그때? 해독, 거시기. 나중에 선생님 우리 애들을 마루타로.
사지통하고,
이게 신경이 다
부드러워지고, 순환이 잘 되고.
긴장했어. 봐봐, 이제 순환이 잘 되잖아. 이게 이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침을 딱 맞으면은 틀어진 게 이제 그래갖고 얘네가 바로 몸에서 바로 반응이 와. 우리도 침 맞으면 바로 다리 안 아프잖아요. 저 한의원 가면. 이 새끼 힘이 세가지고
극도로 긴장한 바풀이.
들어가. 다리 절던 애들도 고쳐지지. 근데 이제 그렇다고 아예 다리가 아작났는데 그걸 고치는 건 아니고 많이 좋아지고 엄청 우리 애가 이제 다 늙어서 아프잖아. 그래서 몸이 딱딱해가지고 배가 빵빵했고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배가 일단 말랑말랑해져. 그래서 그래도 몇 번만 하면 많이 나아서요. 그 병원 가서 수백만 원씩 쓰는 거보다. <laughs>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다 있지. 침, 뜸, 약초, 치료, 해독, 거시기, 종양, 악비, 구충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고.
요즘 많이 고파 보이는 설이양.
한의원이고요. 여긴 동물병원인데도 이런 분이 계시다는 거를 알려주려고. 우리 애들이 엄청 좋아지고 있거든. 저는 다 자연 치유한단 말이에요, 강아지도. 옛날에 병원에 하도 많이 다녔는데도 한 번도 안 나섰는데 할렐루야. 이거 좋아하잖아, 지금. 그리고 이거 쌔바닥이 원래 보라색이었고 피가 안 통하고 이랬는데 좋아가지고 정말 신기한 게 침이 그래서 정통 다 하잖아. 그러면 애가 너무 좋아가지고 고추가 이렇게 나오더라고.
아무래도 주인과 닮아가고 있는 바풀이.
이렇게 기분 좋게 해줘가지고. 대박. 얘는 특히 다리가 다쳐서 어릴 때부터 혈액순환이 너무 안 돼서 혓바닥이 흰색이거든요? 침 맞으니까 돌아온 거야. 그치, 우리 애들은 좀 잘 맞죠? 따끔, <laughs> 따끔. 그 표정만 봐도 지금
갑자기 앉아.
좋아한다니까, 이 표정에서 지금.
얘는 아주 체질인데.
그쵸? 주인 닮아가지고 이런 걸 좋아해, 반신욕.
바깥으로.
이세카이 맛을 본 강아지들.
잠시 후.
알았어, 알았어, 써봐.
뚱땡이 일어나지도 못해. 그물망은 이거 침 위에서 해놓은 거죠?
응, 응, 응.
이게 신의 한 수래요. <laughs> 애들이 움직이지 못해. 또 이거를 어떻게 또 침 놀라고 이렇게 <laughs> 애들이.
좀 놀라고.
좋아?
애들이 참 인물 예쁜 애들이거든.
저 할매도 좀 좋아지긴 했어. 얘는 근데 진짜 늙은 거 치고 건강해. 얘야말로 지금 몇 살이야? 16년 됐나? 17년?
거의 불로장생 수준이 아닌가.
할매!
되는 게 할매처럼
할매! 할매!
그래, 진동으로 파동을 보내는 거야. <laughs> 엄마 여기 있네. 얼마나 무섭겠어, 눈이 안 보이면, 그쵸?
그러니까 마음이 참.
네. 어디 맨날 부딪히고 무섭잖아. 애기였는데. 사람들은 나이 들면 어딜 주더라?
이래가 버린 사람도 있네.
네, 나이 들면은 뭐 이제 죽을까봐 슬퍼서 다른 데로 보낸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알아서 지금 저런 사람 있어.
늙어서, 그치?
차 타고 가서 또 거리 끌고.
선생님 지금 마음이 <laughs> 우리 이제 난 침 치료만 해도 애들이 오만 병이 다 나아져. 그거랑 기생충만 딱 해줘도 진짜 건강하게 백신 같은 거 안 맞아도 돼.
맞아. 야, 잘하네.
병원 홍보에 신이 난 원장님.
침의 효과가 대단한 거라.
<laughs> 엄청난 거지.
침 두 가지
침 뜸만 두 가지만 해도 그냥 만병이. 할매는 이제 몸이 딱딱하게 굳어서 그래도 꼭 움찔해. 나중에 이렇게 얘는 면상에다가 <laughs>
한번. 얼굴에 뭐, 강아지도 얼굴이 부하나서 올 수 있거든.
마비되잖아. 네, 눈 백내장도 이런데 어떻게 하면은 낫던데?
백내장 같은 그런 것도 침을 해가지고, 이게 가죽공하고, 그런데, 그러니까 지금 마루타로 <laughs> 지금.
네. 그럼 나중에 선생님 우리 애들을 마루타로. 네. 네.
아직까지 나락을 안 간 게 신기할 따름이다.
<laughs> 이게 진짜 <laughs> 너무 아무렇지 않은 입. 응? <laughs> 당황스럽네.
잘 푸네. 나는?
개운한가 봐. 어? 그지? 얘는 거의 사우나 지금. 이게 이제 혈액순환 잘 되고 막 하니까 몸이 바르게 돌아와서.
또 들어가 보려고.
뚱땡이
또 들어가 보려고.
들어가 보려고.
막혀가지고.
짱 박혀가지고. <laughs>
제 머리 좋다야.
뚱땡이.
너는 못 가게.
얘도 너무 뚱뚱하니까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.
네가 지금
<laughs> 배 봐, 배. 어? 이게 뭐야, 이게. 중성화 수술한 강아지만 이렇게 살이 쪄요. 중성화 수술하려고 해서 한 건 아닌데 아파서 자궁을 드러내라는 거, 할 수 있는 말이 그거밖에 없나 봐, 걔네들은. 그런 애들은 항상 이렇게 뚱뚱해지고 빨리 죽어. 근데 얘는 지금 16년, 17년이 돼도 그런 거 안 했고 얘도 안 하니까 날씬하죠. 그러니까 고양이들이 그렇게 다 뚱냥이가 많은 게 다 중성화 수술을 하니까 뚱뚱해지는 거고 이상해지는 거란 말이야. 이거 이거. 좋아가지고 팔자 늘어져서 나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. 바풀 혈액순환되고 지금 좋아가지고. 아이고 좋아요. 표정 봐 지금. 아이씨.
신맛을 제대로 느껴버리는 바풀이.
잠시 후.
머리 좋다면, 야.
너무 좋은가 봐 얘.
이제 딱 그 장박에서 생각하고.
얘가 진짜 죽기 일보 전이었거든. 얘는 원래 아직 뭐 아주 늙은 편은 아닌데 다리가 산발이었니까 세 다리로 걷다 보니까 척추가 다 휘어가지고 좀 더 빨리 아픈 거야.
많이 불편하지.
심장이랑 이런 데가. 근데 지금 좀 많이 좋아졌어. 얘가 진짜 혈액순환이 안 됐거든요. 왜냐면 몸이 이렇게 꼬였어. 아예 생선처럼. 그리고 혓바닥이 맨날 보라색이거나 하얀색이었는데 침 맞고서 색깔 돌아왔어. 아, 방송에 왜 보라색인 거 많이 나왔을걸요? 걸어갔다 와야겠다.
네, 여기 강아지 병원이에요. 사람, 동물 다 하는 거 아니고 여기는 동물만. 또 내가 가는 데는 이제 거기는 사람만 하는데 거기는 제가 한의사 선생님한테 공부를 배우고 있어서 선생님이 동물도 알려주고 계셔.
허준이 되고 싶은 것인가.
원해서. 여러분들 오늘 어디 가냐면 저 여기서 제가 원래 피아노 학원 다녔는데 피아노 과외 다녔는데 서울에서는 시골에 이사오고 나서부터 피아노 과외를 못하니까 피아노를 못 쳤거든. 그래서 피아노 치고 싶어서 죽을 것 같은데 내가 이제 학원을 끊었어. 그래가지고 과외 선생님은 하나 구하고 또 학원도 구했어. 그래서 학원에서 기타랑 드럼이랑 배우고 피아노는 과외로 하고 그래갖고 이제부터 다시 하기로 했어요.
이러다 지리산 밴드까지 만들 기세다.
아, 진짜 근데 재즈 피아노 진짜 어려울 것 같아. 저가요 완전 음치, 박치, 몸치 진짜 약간 맛이 갔거든요.
안 좋은 것만 모인 삼위일체 수준이다.
재즈는 막 그런 거잖아. 엇박 있고. 응? Yes, come on, baby. 더워. 여기요. <laughs> 다 깨끗한 거 맞아? 아, 너무 덥다. 못하는 게 하나 있지. 이제 못하는 거 하나 뭔지 알아? 너 못하는 거 뭔데? 어? 오, 들었어? 그런 거 없대. 못하는 거. 먹고 싶은 거 참는 거?
야무지게 팩폭을 날리는 설희양.
그런 거 아니야? 어?
과연 앞으로의 스토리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면 다음 편을 기대해라.
기타를 못해? 그거는 막 초보 치고는 잘하니까.